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의 최근 시나리오이자 가슴이 웅장해졌던 전투, 괴인협회 대전 및 사이타마 vs 가로우 대전에서 새롭게 밝혀진 사실이나 내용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괴인협회 대전부터 사이타마 vs 가로전의 작중 전개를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다룰 주제는 이 차원의 존재와 신의 하수인들입니다. 최근 블래스트의 작중 행적과 언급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원펀맨 세계관상 지구와 우주 말고도 새로운 개념의 차원, 즉 이 차원이 존재하고 있으며 그곳에는 인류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존재, 신이라는 초월적 존재가 호시탐탐 지구를 노리고 있음이 밝혀졌는데요. 또한 이 신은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일종의 통신 장비 큐브를 통해 인간들에게 힘을 주고 지구의 영향력을 행사하며 끊임없이 해악을 가하기 위해 시도하고 있으나 어떻게 된 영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일선에 직접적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채 괴인협회 간부이자 노숙자 출신 홈리스 황제와 괴인협회의 실세이며 오로치와 융합한 교로교로의 조종자 사이코스, 그리고 괴인이 되고 싶었던 히어로 사냥꾼 가로 등 오직 인간들의 악한 심성을 건드려 그들로 하여금 목표를 이루고자 시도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신은 자신의 의지를 실현시켜줄 신의 하수인, 즉 이 차원의 존재들인 이블 해양수와 진해선인을 자신에게 위협이 되는 존재를 척살하기 위해 보내기도 하였는데, 이는 결국 신이 인류와의 별도의 접촉이나 힘을 주는 행위 없이도 이 차원 속 자신의 수하들을 지구로 강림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와 더불어 신의 하수인들의 명확한 숫자나 규모, 그리고 강함은 정확히 규명되진 않았지만 블래스트급 몇몇 존재들이 온 힘을 모아 대적하고 있는 것으로 보았을 때 각각의 개체가 상당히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라고 예상되며, 그렇기에 향후 스토리 전개에서 이 신과 이 차원의 정체를 배경으로 한 시나리오가 등장, 이내 신, 그리고 달과 함께 그 규모와 정체 등이 정확하게 밝혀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릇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 신의 힘입니다. 앞서 언급한 이 차원의 지배자 신은 인간들의 악한 본성을 건드려 그들과 계약함으로써 힘을 나눠주며 그들로 하여금 지구의 신의 영향력을 종종 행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 신은 아무 힘도 없는 일반 노숙자에게 힘을 나누어줘 괴인협회의 간부, 엄청난 힘을 가진 제레벨 용, 홈리스 황제를 만들어내며 시작, 이후 괴인왕 오로치와 괴인협회의 실세 사이코스의 융합관 그녀의 자아로 침투하여 신통력을 행사하더니 이내 제레벨 용을 초월한 대재앙과도 같은 융합체를 만들어내었고, 이내 괴인협회 대전에서는 사이타마에게 연신 밀리며 고전을 면치 못하던 가로의 앞으로 등장, 이내 그와 계약을 성립시키며 역대 최강의 괴인이자 명실상부 세계를 멸망시킬 힘이 있는 제레벨 신급의 괴인, 우주적 공포, 코스믹 피어 가로를 만들어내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았을 때 계약자는 신과 계약하더라도 그 본연의 힘이나 능력 그리고 의지에 따라 신통력을 얻더라도 홈리스 황제와 같이 그 한계가 명확하게 드러나거나 아니면 폭발적인 힘의 각성을 불러일으켜 가로와 같이 범우주적 존재로 등극하거나, 즉 같은 힘을 받더라도 다른 결과를 불러일으킨다는 점이 작중 밝혀졌는데요. 그렇다면 신이 사이타마의 상위 존재라는 가정하에 사이타마가 과연 신의 힘을 영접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음은 아직도 가능성이 무한한 사이타마입니다. 작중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엄청난 파괴력과 힘으로 세계관 최강의 자리에 당당히 정주하 있는 명실상부 최강의 주인공 사이타마. 그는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시리즈 내 적수가 없는 압도적인 강함에도 불구 신에게 힘을 받은 가로와의 웅장한 전투를 거듭하며 그가 가진 강함의 한계마저 뚫어버리고 초월적인 강함을 손에 넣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지금껏 모든 적들을 압도적으로 박살내버리며 그 힘을 마음껏 표출할 수 없었던 사이타마가 신에게 힘을 받아 이 대머리의 강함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위치까지 도달한 가로와의 대전을 통해 전에 없던 감정의 격양을 느껴 순식간에 천문학적인 성장을 이룩한 것이었으며, 이러한 초월을 이뤄낸 그의 힘은 단순 재채기만으로 태양계에서 가장 큰 목성을 순식간에 날려버릴 정도로 가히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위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초월적인 성장에도 불구하고 사이타마가 더더욱 힘의 limiter를 개방시켜 여전히, 아니 무한하게 성장할 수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기에 만약 그의 상대가 가로우가 아닌 이 신에게 힘을 받은 가로우조차 아득히 초월한 범우주적 힘을 가진 빌런이었다면 사이타마가 가진 그 힘의 limiter가 더더욱 폭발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밝혀진 이 차원의 수호자 블래스트와 그 동료들입니다. 히어로협회 S급 일 위이지만 괴인협회 대전 이전까지 그 정체가 명확히 공개되지 않아 압도적인 명성과 평판을 기반으로 히어로들의 정신적 지주로서 역할이 컸던 블래스트가 괴인협회 대전에선 당시 심상찮은 기운에 범지구적 위기를 직감했는지 작중 본격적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으며, 이후 가로와의 전투를 통해 그 전투 스타일까지 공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밝혀진 바로 그는 자신의 동료들과 함께 오래전부터 이 차원에 상주하며 지구의 크나큰 위협이 되는 신과 그 무리들을 막아내는 동시에 신이 지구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일종의 매개체인 통신장비 큐브를 회수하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구의 히어로를 자처하며 외로운 싸움을 이어오고 있었는데요. 여기에 더해 그는 이어진 코스믹 피어 모드 가로와의 대전에서 결과적으로 그에게 차원 이동술을 포함한 자신의 능력들을 습득시키는 결과를 낳기도 하였지만, 전투 초반 신의 힘을 받은 가로와의 전투에서 일순간 우위를 점하기도 하는 등 타 히어로들과 비교조차 되지 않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며 S급 일 위의 위엄을 보인 데 이어 자신의 동료들과 함께 가로, 사이타마의 진심펀치를 막아내며 지구를 구해내는 동시에 그들의 웅장한 목성대전의 서막을 열기도 하는 등 첫 등장치고 작중 꽤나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실루엣만 잠깐 등장한 지구인은 아닌 블래스트의 동료들, 특히 그들 중엔 예전 보로스와 동일한 생김새를 가진 존재, 그리고 마치 라이언킹을 떠올리게 하는 존재 등 흥미로운 생김새를 가진 인물들 또한 꽤나 존재하기에 더욱 그들의 정체에 대한 흥미를 끌고 있으며 그들의 능력과 사연들 또한 향후 스토리 전개에서 다뤄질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은 드디어 밝혀진 달의 정체, 그리고 신과의 연결고리입니다. 신, 원펀맨 시리즈 막판 보스로 추정되는 초월적 존재이자 가로를 역사상 최강의 빌런으로 만들어낸 장본인. 이 신과 달의 연결고리에 대한 의혹은 기존부터 종종 제기되어 오다 최근 홈리스 황제와 좀비맨과의 대전에서 신 그 자체로 추정되는 존재가 달을 딛고 일어서는 장면이 묘사되며 신과 달의 연결고리에 대한 의혹이 더욱 불거졌는데요. 곧이어 결정적으로 사이타마와 가로우 그 둘의 진심펀치로부터 지구를 구하기 위해 블래스트의 차원 이동술이 그 빛을 발하며 그 둘을 목성으로 날려버릴 당시 그들이 날아가는 궤도 뒤 달의 후방에 마치 신의 척추와도 같은 뼈대가 등장하며 신과 달이 연결고리가 있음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결국 중요한 순간마다 수시로 묘사된 달이 결국 신의 눈과도 같았음을 암시, 지금껏 전개된 모든 시나리오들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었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며 그가 왜 달에 상주하는지, 과연 그의 목표는 무엇일지, 그의 정확한 정체는 무엇일지 등 이 신의 전반적인 정체 또한 달과 함께 향후 스토리에서 다뤄질 것으로 예상되기에 기존에는 신과 달의 연결고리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신과 달의 연결고리를 넘어 이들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일지 등 구체적인 신과 달의 진실에 대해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